안녕하십니까, 행복창조입니다. 어, 일단 미국장이 어, 조금의 눌림목이 있습니다. 즉 그 트럼프의 행보에 어, 불확실성이 증가된다. 뭐 관세야 뭐 충분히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경우였습니다. 그런데 어, 일말의 그 희망조차도 없이 계획대로 간다. 즉 불확실성이 점점 높아지고 관세의 그 일기 때처럼 관세의 영향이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을까 하는 어, 두려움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, 즉 행보가 뚜렷하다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그런 것 둘째 치더라도 일단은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하방으로 점점 구축되어 가고 있다. 이 점이 같이 맞물리면서 공포에 우리나라 시장의 도, 추종, 조정에 어, 이제 기미가 점점 보인다. 그래서 지금 요 누적인데 옵션을 보면 풋 삼백삼십, 즉 이 구간이 즉 선물 삼백삼십 무너지면 삼백이십오까지 열려 있고 그 다음 삼백이십이다. 그리고 삼백이십이 깨지면 삼백십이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다가 지금 보시면 일월 십칠일입니다. 이때 나왔던 동일가가 중심값 삼백삼십오 기준으로 보시면 삼백삼십오가 많이 넘질 못하고, 즉 지지가 안 되면 삼백이십까지 열려 있다고 지금 나와 있는데, 삼백, 여기 보시면 삼백삼십오 지금 넘지를 못하고 있죠. 그리고 삼백삼십 이 부분도 지금 야간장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삼백삼십이 무너진다면 삼백이십오, 삼백이십이다. 동일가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다. 이제 그러한 점을 일단은 알고 있어야 된다. 알고 있어야 만일에 변동성이 생겼을 때 예, 충분히 대처할 수 있다. 요거 한 점. 반대로 얘기하면 삼백삼십오 위로 빨리 올라가야 되겠죠. 그리고 야간장에 보시면 삼백삼십삼, 즉 삼백삼십이 점 오 위에서 놀았는데 결국은 한순간에 예, 무너져 내렸다. 그리고 지금 외국 그저 다우를 보시면 이 사만 오천을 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사만 오천 원. 사만 오천에서 계속 두들겨 맞고 있죠. 그리고 나스닥을 보면 결국 이 자리도 거의 이만 자리입니다. 이만 자리. 특히 이 일월 칠일 날 이 대량 거래, 즉 팔고자 하는 이 대량 거래의 날 보시면 고가가 만 구천구백사십입니다. 즉, 즉 이만을 넘질 못하고 있다. 즉 이만을 넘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두들겨 맞고 있다. 이 점이 굉장히 불안한 거죠. 그러다가 우리나라 이더블유아이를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 안타깝게도 이 육십일선을 다시 깨고 내려왔다는 거죠. 이 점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입니다. 즉 월요일 날 빨리 뚫고 육십 선 후에 안착돼야 된다. 굉장히 중요하죠. 그리고 우리나라 일봉을 가만히 보시면 지금 근 한 달 넘게 삼백삼십칠 점 오를 지금 넘질 못하고 있고, 어제도 육십일선을 지지하고 되돌렸는데 지금 이 육십일선이 삼백이십구 점 육사입니다. 그럼 삼백삼십 잡고 야간장에 삼백삼십을 지지했으니까 월요일 날 이 육십일선 깨지면 곤란하다. 그러면 결론을 얘기하면 삼백삼십오 위로 빨리 가야 되고, 만일에 삼백삼십이 깨진다면 삼백이십오, 그 다음 삼백이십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어 제가 이야기하였듯이 금요일 날 외국인들이 결국은 하방으로 포지션을 구축했고 외국인들이 이겼습니다. 그러면 월요일장은 확률적으로 지금 육십일선, 즉 선물 삼백삼십을 깰 확률이 높다. 일단 이런 시나리오 하나는 나오는 것이고, 시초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외국인들의 선물 매매 동향을 잘 보고 지금 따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. 결론을 보면. 그래서 앞서 가지 말고 어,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을 잘 보고 따라가는 것이 우선적으로 행해야 될 상황이다. 음, 자존심이 상하지만, 마음이 내키지 않지만, 어, 개인으로서 예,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방안이 될까 다시 한번 고민되는 순간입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행복창조였습니다.